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난주 월요일 날 전주 목사님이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해가지고 설교를 하셨습니다. 아, 많이 당황했죠. 미리 본문을 정해놓고 기도하면서 묵상하면 준비하고 있었는데 본문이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나, 본문을 바꿔야 되나 좀 난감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본문을 갑자기 바꿔야 될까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본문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바꿔야 될까요? 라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면 어, 본문이 똑같아도 아, 상관없겠구나. 어쩌면 분명히 두, 어, 한 본문으로 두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심으로 인해서 어, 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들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담대하게 이 말씀을 정했습니다. 어, 월요일에 말씀 들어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는 말씀과 또 다른 쪽으로 이렇게 풀었기 때문에 월요일 말씀을 들어, 새벽기도 말씀 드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본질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합니다. 아, 본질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사물을 그 자체이도록 하는 고, 고유한 성질. 아, 제가 적긴 했는데 좀 어려워요. 이게 조금 무슨 말인지 잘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 사물의 본성인 거예요. 원래의 성질을 이야기하는 것이 본성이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교회의 본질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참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신약성경에서 교회라는 단어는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처음 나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헬라어로 교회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에, 에클레시아는요, 에크라는 무엇으로부터라는 전치사와 칼레오라는 그 부르다라는 동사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에클레시아는요, 무엇으로부터 부름받았다라는 뜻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교회를 에클레시아라고 어, 사용하신 그 뜻은요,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정확히 이야기하면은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은 예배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요, 에클레시아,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 여러분들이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는 그 모임을 에클레시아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에클레시아는요, 사적인 모임이 아닙니다. 공적인 모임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찬양하며 경배하는 공적인 모임이 에클레시아 교회이고요, 나중에는 이방인들까지 모이는 모임으로 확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갑자기 교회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을까라는 생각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가장 큰 이유는 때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때냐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고요, 이제 메시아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가, 그 승천하실 때가 가까이 와서 이 세상 가운데 빛이며 희망이 되는 교회를 세우고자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때가 됐으니까 그렇구나라고 이 생각만 한다면 교회의 참된 의미를, 의미를 우리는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교회라는 단어를 사용, 사용하셨던 장소, 그리고 제자들에게 했던 질문, 제자들의 반응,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장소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예수님과 제자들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있습니다. 근데 뒤에 말은 뭐죠? 이르러라는 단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르러라는 단어를 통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뭐죠? 아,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을 일부러 가셨구나. 그곳에서 무엇인가 하실 일이 있으시구나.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거든요. 그럼 제자들에게 무엇인가 알려줄 것이 있어서 빌립보 가이사랴를 선택하셨구나. 월요일 설교를 들으면요, 전진 목사님이 잘 설명하셨어요. 빌립보 가이사랴가 어떤 곳인지. 원래는 작은 도시였어요. 작은 도시였는데 헤롯 빌립이 황제에게 이 도시를 바치고자 덩치도 키웠어요. 건물도 큰 건물도 많이 지었고 또 황제에게 바쳐야 되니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황제의 신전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라는 그런 이름 지명에 이 헤롯, 이 헤롯이 당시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랴에게 바쳤기 때문에 황제 이름인 가이사랴가 붙었어요. 그래서 빌립보 가이사랴가 되는 것입니다.
황제에게 바쳤던 도시이기 때문에 이곳에는 부자들이 참 많이 살았어요. 많은 부유를 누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모든 주민들 대부분 우상 숭배자들이었습니다. 갖가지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가장 큰 신이 판, 판신전이었습니다. 판신전. 판신전은 월요일 새벽 기도를 들으십시오. <laughs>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과 그곳에는 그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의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달랐습니다. 달랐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비교가 됐겠죠. 먼저 가장 먼저 비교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빌립보 가이사랴는 정말 부자들이 많이 살았거든요. 부자들은 가장 외적으로 무엇부터 가장 자기가 부자라는 걸 드러낼까요? 옷, 옷이었겠죠. 빌립보 가이사랴에 사는 사람들은요, 옷이 좋은 옷을 입고 다녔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의 옷은 어땠을까요? 예, 남루했겠죠. 좋은 옷을 입지 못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이 옷이 비교가 되었습니다. 말투도 비교가 되었고요. 그들의 생각도 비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치관이 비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 총 열세 명이 있는 그 둘러싼 환경과 사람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압도되기 충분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고요. 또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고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그 지방에서는 그 모든 것이 통하지 않을 것 같은 세상의 한 가운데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십니다. 이 질문은요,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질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일부러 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시는데 두 번 질문하십니다. 내용은 같은데 대상이 달라요. 첫 번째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그 어떤 것보다 세상적인 가치관과 삶으로 살아가는 그 세상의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 세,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과 그 다음에 나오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그 두 가지 질문 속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인자라는 단어를 사용하셨고 제자들에게 나라는 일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셨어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인자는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낼 때 사용하셨던 단어가 인자입니다. 그러니까 인자라는 단어의 뜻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려줄 때 인자라는 단어를 사-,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요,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 없는 가치관으로 살아가는데 너무나도 잘 살고 있어요. 그 한가운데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예수님 분명히 메시아라는 객관적인 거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있느냐라는 단어를, 그런 질문을 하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을 그 빌립보 가이사 사람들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모습을 보면요. 인간적인 육적인 모습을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눈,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는 지금 그 사람들의 절대로 해결할 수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메시아가 그들 눈앞에 있는데 그들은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죄로 인해서 눈이 어두워져서 귀가 막혀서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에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질문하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십사 절에요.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께 관심도 없고 예수님 없이 너보다 잘 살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냥 여러 선지자 중에 한 사람, 아니면 좋은 말을 하는 철학자, 아니면 또 다른 종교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으로 그들에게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 이, 세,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라는 이 예수님의 질문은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가서 던져야 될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또 한 번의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제 대상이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아니라 너희, 인자가 아니라 나, 나라는 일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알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너는 나를 구원자로 알고 있니? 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 한가운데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모르고 있는 세상 한 중심에서 가장 신앙적인, 신앙의 본질적인 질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요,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어요. 물고기 다섯 마리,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어요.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요, 말씀을 전하실 때는 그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진정으로 신앙의 본질적인 고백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불특정 다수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여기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예수님께서 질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한 중심에서 본질적 신앙의 그 질문을 우리에게 지금 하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 말고 너는 나를 어떻게 알고 있느냐? 시몬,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의 고백은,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완벽했습니다. 예수님의 본질을 정확하게 고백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성, 신성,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고백했어요. 그러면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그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십칠 절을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베드로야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르고 계십니까? 바요나 시몬아. 예수님, 그러니까 베드로의 원래 이름을 부르고 계세요. 바요나는요, 요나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요나의 아들 시몬아. 예수님은 베드로야라고 부르지 않고 요나의 아들 시몬아, 베드로의 원래 이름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베드로는요, 갈릴리 어부 출신이에요. 신분도 낮습니다. 많이 배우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의 고백은요, 그 어떤 철학자도 어떤 종교 지도자도 할 수 없는 놀라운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그 베드로의 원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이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그의 지식이 아니요, 그의 지혜가 아니요, 그의 모든 것으로 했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가 진리를 깨닫고 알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기독교는요, 계시의 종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찾아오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이 우리는 진리를 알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요, 하나님의 은혜의 종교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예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이 고백을 통하여서 이 고백 위에, 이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 이 고백을 하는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뤄가는 교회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교회는 예수님 그 자체이십니다. 교회의 반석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반석 위에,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이 교회가, 우리 포항성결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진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지금도 여전히 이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교회는 세상 한가운데서 외쳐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입니다. 이 고백을 통하여, 이 고백으로 인하여서 놀라운 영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변화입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다시 말하면요, 음부의 권세가 지금까지 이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는 어떤 권세입니까? 사단의 권세입니다. 사단의 권세는 죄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심판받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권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동산나무의 모든 실과는 다 먹어도 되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엔 네가 반드시 죽는다. 아담과 하와가 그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누구의 유혹에 넘어가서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사탄은 어떻게 유혹합니까? 그 열매를 먹으면 너 죽지 않아. 너는 하나님처럼 돼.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이 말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습니다. 무엇이 죽었습니까? 영이 죽었습니다. 영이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어졌다는 것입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에, 깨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죽음이 찾아옵니다. 슬픔이 찾아옵니다. 아픔이 찾아옵니다. 병이 찾아옵니다. 고통이 찾아옵니다. 사단은 그것을 가지고 그의 권세로 우리를 붙잡고 있었고 얽매이고 있었고 노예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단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 승리하셨으므로 교회는 이 음부의 권세를 무너뜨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신앙 고백을 통하여 음부의 권세는 어떻게 완전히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십구 절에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이 믿음의 신앙의 본질적인 고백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천국 열쇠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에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그러면 교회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천국 열쇠를 받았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굳건히 세워진 이 교회, 세상 중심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의 소망입니다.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고 천국 열쇠를 부여받은 교회는 세상 한가운데 굳건하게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교회를 볼 때 이상하다 합니다. 교회를 공격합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너무 다르거든요. 세상은요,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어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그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희망이 사라져가고 어두워져 가고 있는 것이 바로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세상에서 진리의 그 복음을 굳게 잡고 외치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교회가 우리 포항 성결교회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난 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포항성결교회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구십 년간 우리 포항성결교회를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우리 포항성결교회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 포항 땅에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담임 목사님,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기 위해서 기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우리가 본질로 돌아가기 위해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깨닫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에 느헤미야를 한번 깊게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와 에스라 선지자를 통하여서 무너진 예루살렘, 무너진 이스라엘을 건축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으로 그 성전을 오십이 일 만에 건축하게 만듭니다. 그 건축하는 기간 동안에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대적자들이 얼마나 그들을 공격했는지 몰라요. 그들은 한 손에는 창을 들고 한 손에는 망치를 들고 잠도 자지 못하면서 각자의 자리로 최선을 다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포항성결교회 다시 한번 재건해야 되는 모습 속에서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지식, 지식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정말 예수님을 나의 인격적으로, 나의 모든 것으로, 예수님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예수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삶의 가치관은 예수님이다라는 그런 신앙의 본질적인 고백이 우리가 이 시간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한가운데서 베드로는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 한가운데로 파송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 나아가서 고백해야 됩니다. 어떤 고백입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 고백을 처음 했을 때 그 감사, 감격, 초심 아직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십니까? 아직도 그것이 마음속에 남아있습니까? 우리가 초심을 잃으면 변질되게 됩니다. 변질되면 타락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그 감사와 감격, 그 초심, 우리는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세속주의로 물든 변질된 복음, 우리는 단호히 거부해야 됩니다. 세속주의에 물든 변질된 복음이 교회 안에 절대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것과 절대로 타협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잠시 눈을 감고 우리 가슴에 손을 대고 예수님을 처음 고백했던 그때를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 예수님을 처음 고백했을 때 그 감사와 감격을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만약 이곳에 아직도 예수님을 고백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은 함께 고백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감사와 감격 다시 한번 살아나십니까? 지금 우리 이 고백 위에 다시 한번 우리 포항성결교회가 반석위에 굳게 세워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이 고백을 통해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코로나는 그 긴 시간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이 무너졌던 부분을 다시 세워지시기를, 다시 회복시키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자리에 일어나셔서 찬송가 삼십팔 장입니다. 예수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 이곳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을 한 우리 가운데 왕으로 좌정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 그 고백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주님 나라가 확장되게 해달라고, 신앙의 본질의 질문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하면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주의 이름 한번 간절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그 질문이 우리의 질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누구로 무엇이라 말하든 간에 너는 나를 누구라 음, 질문하고 계신 질문을 우리가 대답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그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 계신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포항성결교회는 이 믿음의 고백, 고백 위에 세워졌고 하나님께서 우리 포항성결 통하여 통해서 놀라운 일과 능력을 행하셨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이제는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십니다. 세상에 나아가서도 세상의 한가운데서도 그들의 가치관과 그들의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 가운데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굳건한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에게 은혜 내려주셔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깨달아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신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본질에 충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주님의 교회임을 절대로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으로 파송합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신 세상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이라고 담대히 선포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영이 살아나게 하시고 육신의 질병이 고침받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함께 하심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세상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과 선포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발걸음 발걸음 위에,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가정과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이 나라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